이렇게 됐었는데 올해는 총 자산 규모가 한 50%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한 1.5배 정도가 됐다고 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입니다. 오늘은 파이어족 2020년 결산 자산 포트폴리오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파워맘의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파이어족 여러분, 2020년 한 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저도 올 한 해 여러 가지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잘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자산 점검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자산 점검 10억 원 모으기 위해서 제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드린 재무상태표 만들기. 요거 혹시 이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지난 영상 재무상태표 만들기 영상 한번 참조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재무상태표를 만들어서 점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재무상태표 연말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2020년 저의 자산 현황을 보면요. 대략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총 자산 중에서 부채가 한 40% 정도 되네요. 대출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지고 있는 이제 부동산에 껴있는 전세금 이런 것들이 이제 저의 부채겠죠. 그리고 요게 한 39%, 그 다음에 부동산 자산이 한 38%, 그리고 이제 비유동 현금인데 요거는 현금이긴 한데 제가 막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이를테면 이제 제가 깔고 앉아 있는 전세금 요게 한 17% 정도, 그 다음에 유동자산 요거는 현금이거나 아니면 주식같이 제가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꿔서 쓸 수 있는 그런 자산들이 한 6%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 제가 올해 자산을 점검을 해보고 나서 작년 자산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얼마나 저의 자산이 성장을 했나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2019년에서 2020년으로 가면서 2019년에는 저의 자산 규모가 이제 지금보다는 좀 작았어요. 그래서 부동산이 한 46% 정도 되고 부채가 13%, 비유동현금이 33%, 유동자산이 7% 이렇게 됐었는데 올해는 총 자산 규모가 한 50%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한 1.5배 정도가 됐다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여기에는 사실 부동산의 성장, 그 다음에 부채의 증가가 좀 크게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부동산을 하나 늘리면서 대출도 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전세도 끼고 이러면서 부채가 많이 늘어나고 그만큼 부동산도 늘고 비유동 현금은 비중은 줄었죠. 금액은 그대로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유동자산이 한 6% 정도 요렇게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작년하고 올해 상당히 아무래도 부동산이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자산이 좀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주식도 좀 많이 상승을 한 편이고요. 그래서 아마 올 한 해 열심히 투자하신 많은 분들이 좀 좋은 성과를 거두셨을 것 같아요. 단순히 아파트가 얼마가 됐네, 주식이 얼마가 됐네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자산관리표 만들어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더 뿌듯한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의 유동자산 구성을 한번 봤어요. 저는 유동자산 어떻게 구성돼 있나 한번 봤는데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중국 주식, 금, 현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배당주하고 테크주를 주로 담아놨어요. 그래서 이게 전체 유동자산의 한 절반 정도. 그다음에 한국 주식은 제가 사실 우량주는 한 10월쯤에 거의 전량 매도를 하고 미국 주식 비중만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소형 가치주 투자를 조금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소형 가치주가 한 16% 정도 있고, 그리고 올해는 이제 중국 테크주를 조금 사기 시작해서 짭짤하게 수익이 나고 있네요. 그래서 중국 테크주가 한 5%. 그리고 저는 이제 실물금을 가지고 있어요. 실물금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많지 않을 텐데 저는 좀 아주 옛날부터 실물금을 좀 모아서 실물금을 골드바 형태로 해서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요게 유동자산의 한 20% 정도. 그 다음에 달러 예금 현금으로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유동자산은 요렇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수시로 보고 체크하고 옮길 수 있는 이런 자산이다 보니까 좀 원하면 비중도 바꿀 수 있고, 하지만 사실 전체 자산 중에서 그렇게 비중이 많지는 않네요. 그런 편이고요. 그래서 저의 순자산, 전체 자산에서 부채를 뺀 순자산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봤어요. 이제 이 저의 순자산 구성이야말로 저의 실질적인 자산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확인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요걸 좀 생각해보기로 했습니다. 저의 순자산 구성을 보면 아무래도 부동산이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수도권 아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비중이 한 60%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비유동 자산하고 달러하고 해서 한 29% 정도. 미국 주식이 배당주, 테크주 5%, 이머징 주식이 한국, 중국 한 2%, 그 다음에 실물금이 한 2% 요렇게 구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된 구성으로 제가 만약에 계속 운영을 한다면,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때 저의 그 평균 수익률과 그 다음에 주식의 그 표준 편차, 변동폭 이런 거를 한번 비주얼 포트폴리오 visualizer로 확인을 해봤어요. 어떻게 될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엄청 궁금했는데 한번 돌려보니까 약간 좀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 비중으로 제가 자산을 운영할 때 미국 주식 S&P 500 ETF로 운영하는 거하고 비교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인플레이션 반영을 해서 봤고요. 했을 때는 사실 처참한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현 자산을 가지고 만약 현 자산의 그런 비중이 100만 불이라고 가정을 했고 매년 4만 불, 한 4,400만 원 정도를 인출할 때 어떻게 자산이 운영이 될지를 해봤는데 현재 자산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부동산 60%, 현금, 그 다음에 주식 일부로 가지고 운영을 하면 연평균 수익률이 한 4.4%밖에 안 되는 거예요. 되게 수익률이 낮죠. 미국 S&P 500 ETF로 운영하면 연평균 한 7.7% 정도 되는데 수익률이 되게 낮아요. 근데 또 충격적인 거는 이렇게 등락폭도 커요. 아무래도 부동산 비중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부동산 비중하고 현금 비중이 높다 보니까 요렇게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걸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산 포트폴리오 형태로는 유지하는 건 아무래도 안 되겠다. 점차 자산 포트폴리오를 바꿔가야겠다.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운영했을 때 한번 매년 연평균 수익률을 봤어요. 그래서 미국 주식으로 S&P 500 ETF로 운영하면은 수익도 좋지만 사실 빠질 때는 좀 크게 빠지는 편이네요. 그런데 2008년 금융위기 이런 때처럼 요렇게 전반적인 금융위기 때는 사실 제 현 자산 포트폴리오로 운영했을 때도 상당히 많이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아무래도 부동산 비중이 높다 보니까 빠질 때는 또 같이 많이 빠지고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 않고 요렇게 좀 안 좋은 형태로 운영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저는 현재의 자산 비중 포트폴리오에서 수익률은 좀 더 높이고 사실 연평균 4.4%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수익률은 아니고 제 생각에는 그래도 연평균 한 7에서 8% 정도는 인플레이션 헤지하고 인플레이션 감안했을 때 연평균 한 7에서 8% 정도 나오려면 명목 수익률이 한 9에서 10% 정도는 돼야지 인플레이션 헤지하고 수익률이 한 7, 8% 되겠죠. 그리고 위험도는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미국 주식 S&P 500하고 똑같이 많이 오르지만 많이 빠진다면은 굳이 제가 막 자산을 복잡하게 계산하고 공부해서 포트폴리오를 배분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수익률은 높이고 위험도는 낮추는 그런 자산 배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올해를 마무리하시면서 올해 나의 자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작년 대비 얼마나 성장했는지 꼭 계산해 보시고 내년 목표 그리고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 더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이었습니다. 파워맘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